비기너 대회 끝나고 우리 쿠쿠다스 케이크 4개를 건 운명의 대결 팀전입니다. 비기너. 자, 고양시 팀 윤아빠 린린 소리 코딱지, 서울팀 지역 대결, 인천 경기팀 연합팀. 예. 자, 고양시 서울 인천 경기 팀전입니다. 지역 대결. 자, 고양시 응원합니다. 스위치 출발. 자, 1, 2등 올라갑니다. 첫 번째 바퀴. 코딱지 드립니다. 자, 1, 2등 치열하고요. 두 번째 바퀴죠. 마지막입니다. 야, 이탈이 없습니다. 이탈이 없어. 야! 야! 고양시 패배! 고양시 패배! 서울 인천 경기.
자, 화이팅! 은찬이 화이팅!
시간을 주고. 출발. 아, 우리 사장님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1, 2등 치열합니다. 자, 서울 인천 경기 연합 강력합니다. 자, 이탈 안 하면 얄짤없이 패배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바퀴. 야, 강력합니다. 야, 서울 인천 경기 승리, 고양시 패배. 들어가세요, 연합파님. 자, 소리, 와, 고양시 2명 남았습니다. 스위치
자, 은찬이 화이팅!
시간을 주고.
화이팅!
출발. 자, 우리 지금 소리아빠님이 고양시의 패배를 막아줄지 아니면 또 패배할지 스톤글래스 들고 나왔습니다. 아, 소리아빠님 패배. 아, 고양시 이게 일산의 자랑, 일산의 명물. 아직도 이탈했고요. 한 대만 올라갑니다. 완주했나요? 마지막인가요? 자, 은찬 선수 이탈했고요. 황군수님 완전한 보겠습니다. 황군수만 이탈 없이. 윤아빠님 1명, 서울시 3명, 인천 경기 4명 남았습니다. 스위치 시간 주고 출발. 윤아빠님 검은색입니다. 뭘 들고 나서, 오, 진짜 빠르다. 와! 와, 이거만 됐어! 안 돼! 야! 오, 중인가? <laughs> 안 돼! 아, 또 나오고, 아, 결박산! 야, 황구수 혼자 남은 것 같은데요? 황구수 혼자 남은 것 같은데요? 야, 다 이탈! 자, 들어가세요. 다. 순간 지역 대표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 그리고 어딘가. 쭈쭈빠님의. <laughs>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이거? 아, 이거 안 돼! 이탈했습니다. 윤아빠님 이탈했고요. 두 번째 바퀴 달리고 있습니다. 쭈쭈빠님인가요? 쭈쭈빠님 선돌 달리고 있습니다. 안장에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안장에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자, 쭈쭈빠님 완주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도 이탈했고요. 쭈쭈빠님 승리. 자, 3명 남았습니다. 아, 우리 고양시는 다 탈락했고요. 스위치 시간 주목 출발.
자, 쭈쭈바 1등, 쭈쭈바 1등. 쭈쭈바님, 뭐야 이거 인이어 뭐야?
이게 뭐야?
볼게요.
두 바퀴.
이제 완벽히 이탈이 같습니다. <laughs> 다 너무 같은데? 그죠? 아, 산마틴 팀이 승리 축하드립니다. 요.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자, 화이팅!
야, 창판이 강력한 창판이 나왔습니다. 그 뒤에 권유진 선수 대기하고 계시고요. 사마티 팀 대 창파 선수 스위치 on.
화이팅!
뭐죠? 비기너 대 어든가요? 그렇네요. 둘 다 어듭니다. 출발. 자, 창파 선수 핑크, 핑크. 핑크색. 아, 뭐 자연스럽게 다이탈 재경기 하겠습니다. 시간 주목 재경기입니다. 출발. 사마티팀이 이번엔 완주할지 참파님이 먼저 달리고 있습니다. 역주행에 지금 뭐예요? 와, 안 돼. 자, 사마티팀이 지금 두 번째 바퀴 주행 중이고요. 참파님은 너무 빨랐습니다. 완주하나요? 사마티팀이 3연승, 2연승? 야, 모르겠지만 계속 이기고 있습니다. 사마티팀 승리. 야, 권준 선수 마지막이다!
파이팅!
서울의 마지막 희망. 그의 이름은
파이팅!
미아동 날쌘돌이 권유준. Switch on. 시간 주목. 출발입니다. 빠릅니다. 권유준 선수. 과연, 오픈 클래스인가요? 스톡인 것 같은데? 오, 스톡입니다. 권유준 선수 주행 좋네요. all kill 가능할 것 같습니다. 좋네요. 자, 권유준 스톡. 권유준 시스템. <laughs> 승리! 사마티 팀의 연승을 막아버렸습니다. 시연이 선수. 시연이 시연아빠. 네가 먼저 고르는 거야. 규칙이 그래. Switch on. 아니, 나온 사람 먼저. 그 다음에 어린이부터. 신호 주목.
화이팅!
출발. 자, 권윤 선수 2연승 가능할까요? 뒤에는 시원아빠님 준비하시면 됩니다. 시원아빠님. 시원이 더 빠릅니다. 시원이가 더 빠릅니다. 시원이가 더 빠릅니다. 야, 시원이 백스백으로. 야, 벌써 세 바퀴인가요? 두 바퀴지? 시원아빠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권윤 선수가 all kill 나올 것 같습니다. 와우! 권윤 선수 승리.
자, 오늘 갑시다.
다음 경기 시원아빠님 마지막 경기가 될지 먼저 고르시면 됩니다. 시원아빠님 switch on. 시원 주목 출발. 자, 권윤 선수 이번에 속도에서 뒤지고 있습니다. 시원아빠님 먼저 보냅니다. 시원아빠님 1등, 시원아빠님 1등. 마지막 주장 시원아빠님 권윤 선수 어떻게 될까요? 서울 인천 대 경기도.
와, 시원아빠님 마지막 화력 정점. 우! 들어옵니다. 시원아빠님. 와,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시원아빠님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laughs> 자, 2라운드입니다.
그레이드 그레이.
황구수, 은찬, 윤아빠님, 고양시 서울, 인천 경기 대표. 계속 연승을 이겨나갈지 첫 번째 라운드에 떨어져 나갈지. 스위치
자, 은찬이 화이팅! 서울 화이팅! 화이팅! 찬이 화이팅!
출발. 출발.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야, 은찬이 차 엄청 빠른데요? 오, 한 대 뒤집혔고요. 황구수님 자 깨끗하게 깼습니다. 은찬 선수 1등이고요. 윤아빠님 2등입니다. 마지막 바퀴. 자, 은찬 선수 스톱. 은찬 승리, 윤아빠님 2등. 두 분 승리 축하드리고 황고수님은 삼바티 팀에게 바톤을 넘기시기 바랍니다. 자, 삼바티 팀 먼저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은찬이 고르고 마지막 윤아빠님. 스위치 on. 시간을 주고 출발. 삼바티 팀의 스타트 빨랐지만 은찬 선수 역전했습니다. 은찬 빠르네요. 야, 삼바티 팀이 이탈했고요. 은찬 선수 1등, 윤아빠님 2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두 대가 또 완주한다면 인천 경기 다음 주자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잘 가네요. 자, 은찬 선수 승리! 윤아빠님 2등 못 잡았습니다. 다음 분은 시현이 선수. 시간 주고 출발. 오, 시현이 1등, 은찬이 1등. 시현, 야, 윤아빠님 역전. 시현이 3등. 2등, 3등 시현입니다. 오, 시현이 2등. 와우! 마지막입니다. 야, 윤아빠님 1등 차지하셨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윤아빠님 1등. 야, 은찬 선수 2등. 시현이 안타깝게도 3등. 와, 이거 뭔가요? 자, 마지막 시현아빠님 혼자 남으셨네요. 스위치 on. 마지막 희망! 시현아빠 인천 경기의 마지막 희망. 시간 주고 무제한급 팀 대전 1, 2등만 올라갑니다. 오, 시현아빠님 1등입니다. 시현아빠님 1등. 아, 아니죠. 맞네요. 시현아빠님 1등, 은찬 2등, 윤아빠님 3등. 오, 시현아빠님. 오, 한 대 이탈했고요. 시현아빠님이 지금 연승을 끊어내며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은찬 선수, 야, 은찬 선수 4연승. 스위치 못 키십니다, 지금. 패배입니다. 20초 안에 못 키시면 패배. 20초 드리겠습니다. 이거 전략일 수도 있습니다. 두 분의 배터리를 빼려고 하는 전략. 맞네요. <laughs> 코딱지님, 과연 어떻게 될지 출발. 자, 삼바티팅 아니죠? 오, 코딱지 이번에 빠릅니다. 팀전의 강자. 하지만 3등이라는 거. 야, 강력합니다. 은찬 선수. 시원아빠님. 시원아빠님 1등이고요. 시원아빠님 1등. 시원아빠님 1등. 은찬 선수 2등. 야, 코딱지 좀 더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야, 암초가 있었어야 되는데. <laughs> 시원아빠님 1등, 은찬이 2등, 코딱지 4등!
가자!
린린 선수 준비. 야, 서울 강합니다. 자, 린린 선수. 저 누워서 또 해줄게 좀 웃을지 아니면은 짜증낼지. Switch on.
왜 안 켜지지?
안 켜진답니다. 20초 안에 못하시면 패배입니다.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손을 덜덜 떨고 계십니다. 그 전에 준비를 했어야죠. 20, 19, 18, 17, 16. 민폐입니다. 민폐. 지금 고양시 주민들에게 민폐입니다. 지금 마지막 소리 아빠님, 소리 아빠님, 고양시 지금 고양시의 힘을 보여줘. <laughs> 13, 12, 11, 10, 9, 8, 7, 6, 5, 4, 3, 2, 1. Switch on! 갈 거야, 갈 거야. 시간 주목. 출발. 이번에 출발하면 돼, 출발하면 돼. 출발해, 이번에. 이번에 왜 갑자기 이번. 자, 이제 다시 차 넘고요. <laughs> 자, 두 번째 바퀴. 자, 완주하면은 은찬 선수, 시간 아빠님 승리입니다. 아, 뭔가 떨어져 나왔고요. <laughs> 다 돌았나? 다 돈 것 같은데, 시간 아빠의 승리고요. 은찬 선수 승리. 야! 뭐야, 이게. 은찬 선수 6연승. Switch on.
어디 할 거야?
자, 소리 아빠님, 시원 아빠님 마지막 주자시고요. 은찬 선수 서울을 대표해서 강한 친구가 나타났습니다. 시간 주목.
화이팅! 서울 화이팅!
출발. 자, 소리 아빠님 스타트 빨랐습니다. 마지막 믿습니다. 고양시의 힘을 보여주십시오. 아, 씨! 야, 이탈했어! 아! 오, 시원 아빠님 1등입니다. 은찬 선수 6연승 깨지나요? 이번에 완전히 재경기입니다. 두 분이서. 두 분이서 재경기. 어? 자, 은찬 선수 패배. 안 잡았으면 재경기인데.
한 명만 더 이기십시오.
권유준, 시원아빠님, switch on. 야, 인천 여기 마지막 희망! 출발. 희망이 무너질지 아니면은 지속될지. 권유준 선수가 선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퀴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권유준 선수. 이야. 야, 권유준 선수 승리! 서울 1승 가져갑니다.
올킬 할 거야.
<laughs> 자, 3단조입니다. 서울 인천 경기 1승씩 가져가셨고요. 고양시는 승리가 없습니다. 출발. 사바 최세 1등입니다. 패배. 고요.
<laughs> 야, 2명 제껴버렸습니다.
아, 은찬아, 은찬아.
시현이, 은찬.
다시 올킬의 기회가 왔어.
<laughs>
자, 지금 차 하나는 없다고 생각하면 돼.
골라, 골라. 은찬이 먼저 고르고 시현이 골라.
스위치 치지 마, 스위치 치지 마.
생활했습니다. 자, 스위치 뭐 출발입니다. 와, 바랍니다. 은찬 선수! 뭐야, 시현이 이탈했네요. 같이 잡아. 잡아, 잡아, 잡아도 돼. 뭐야, 뭐야, 뭐야. 잡아, 잡아, 잡아. 자, 마지막 바퀴입니다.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마지막 바퀴. 아, 이탈! 이탈! 자. 들어왔어? 들어왔어? 뭐야? 뭐야, 뭐야? 또 이탈한 거야, 은찬이가? 야, 린이 선수! 4명을 쟁겨버렸습니다. 또 해야 돼. 광고수 쭈쭈 빨리. <laughs>
내가 제일 어린데?
시간 주고. 아니, 마지막에 나온 사람이 먼저 하는 거예요. 출발. 쭈쭈빨리 늦게 나온다 빠릅니다. 늦게 나온다 빠릅니다. 이 속도 완주 안 되지로. <laughs> 황고수. 황고수. 단독주행. 아니죠, 아니죠. 1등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바퀴 황고수. 마지막 바퀴 황고수. 오, 황고수. 들어오나요? 황고수님 승리했고요. 린린 선수 들어오면 3연승입니다.
아, 겨우 이겼다.
린린 선수 들어오면 3연승입니다. 린린 고양시.
나이스, 나이스. 아, 미쳤나봐, 차들이.
자, 우리 또 권유준 선수 혼자 나왔습니다.
자, 믿습니다, 우리.
서울.
이번에 이기면 또 한 번 더 하셔야 돼.
황고수 선수, 시현아빠, 권유준 선수.
아, 이거.
야, 고양시 4명 남았고요. 얘 이거 뭐야?
화이팅, 서울 화이팅!
스위치 시간 주고 출발.
화이팅, 화이팅!
자, 권유준 선수 스타트 빨랐고요. 자, 이 두 분의 연승을 막을지 지켜보겠습니다. 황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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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고수.
와, 야!
자, 마지막 바퀴 향해 달려오고 있는 권유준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요. 린린 선수 완주하면 승리입니다.
빨라!
<laughs>
95잖아!
아, 린린 선수 4연승 축하드립니다. 다음 경기도 마지막 주자 시현아빠 권유준 스위치
서울 화이팅!
시그널 주목. 서울 1명, 인천 경기 1명, 고양시 4명 남았습니다. 출발. 권유준 선수님, 오, 시현아빠 1등, 시현아빠 1등. 아, 시현아빠 밴딩 쳐버렸고요. 밴딩 쳐버렸고요.
가자, 가자!
오, 권유준 선수 1등. 자, 완전 1등입니다. 이번에 완전 끝이죠? 네. 권유준 선수 승리! 자, 린준 선수 6연승 간다. <laughs> 어쩌다 이게 몇 연승이야, 이거. 와, 린준 선수 승리입니다. 야, 인천 경기 여기 뭐 이거밖에 안 되나요? 자, 권준 선수, 린 선수 단독 중입니다. 우리 다음 주자 중에 코딱지를 준비해 주시고 스위치 찍어주고 출발입니다. 자, 마지막 대결이 될지 아니면은 다음 주자 코딱지님 나오실지. 권준 선수가 속도로 나가고 있고 지금 린준 선수 안전하게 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퀴입니다. 권유준 선수, 오, 지금 마지막 바퀴입니다. 권유준, 미아동 날쌘돌이 권유준 선수. 아, 린준 선수 연승을 마무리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다음 주자 코딱지 찍어주고 코딱지 스타트 받습니다. 와우, 야! 오, 야, 미꾸라지 시스템 부활했습니다. 이게 코딱지 미꾸라지 시스템이다. 와! 자연스럽게 나갔습니다. 자연스럽게. 마치 트랙이 벽에 있는 것처럼 부드럽게 나갔습니다. 아주 부드러운 이탈. 아름다운 이탈이었습니다. 다음 주자. 오! <laughs> 야, 이거 안 가르쳤으면 이탈하겠어. 자, 소리아빠님, 윤아빠 둘이 남았습니다. 과연 권준 선수가 소리아빠님과 윤아빠님 이겨버릴지 아니면은 또 다음 경기를 해야 될지. 스위치. 권유준, 소리아빠. 시원 주목. <laughs> 훅, 서, 하. 자, 출발입니다. <laughs> 출발. 자, 와, 소리아빠, 소리아빠, 소리아빠 이기고 있습니다. 와, 자, 권준 선수 하지만 열심히 따라오고 소리아빠는 이탈하면 안 돼! 두 번째 바퀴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 소리아빠 1등이고요. 권준 선수. 야, 권준이 많이 빠졌나 봅니다. 야, 고양시 자존심을 지키나요? 자, 그래, 축하드립니다. 야, 또 해야 돼. 자, 마지막 4라운드 후쿠다스를 건 전쟁. 시원아빠, 은찬, 린리 선수. 그리고 지역감정 굳히기기. 스위치 시건 주목. 출발. 시원아빠님 이번에 첫 번째 주자로 나섰네요. 은찬, 시원아빠. 와, 이탈했습니다. 은찬 선수 이탈했고요. 시원아빠님 1등으로 두 번째 바퀴 돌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원아빠님. 오, <laughs> 린리 선수 잡을 뻔. 잡을 뻔했어? 아니지? <laughs> 오, 은찬 선수 아쉽지만 패배했고요. 야! 인천 경기 고양시 승리. 다음 주자 쭈찌빠 스위치.
마음이 바뀌었어.
지금 <laughs> 출발. 쭈쭈바 빠릅니다. 불안합니다. 겁나 빨라서 불안하지. 겁나 빨라서 불안해. 와, 잘 간다 근데. 오, 이것이 쭈쭈바다. 야, 시원아빠님 2등 치열하고요. 쭈쭈바 1등, 시원아빠 2등 두 번째 바퀴입니다. 자, 마지막 바퀴 last lap. 쭈쭈바 강력한 주행으로 지금 승리를 가져가셨습니다. 시원아빠님 승리, 쭈쭈바 승리, 미니 패배. 최강의 미니카 지역은 어디인가? 스위치. 마치 공성전 같습니다. 공성전. 출발. 아, 자, 코딱지 빠릅니다. 야, 고양시 자존심을 걸고 두 번째 주자로 나와서 코딱지님 주행 좋습니다. 요상 야릇한 지금, 오, 지금 점프 아까는 이탈했는데 지금 들어갔고요. 마지막 바퀴 코딱지 타고 있습니다. 2, 2, 4, 2 치열하고요. 2, 4, 2 치열합니다. 야, 코딱지, 아, 야, 이게 뭐한 짓이야? 아이고, 야, 이거 두 분, 자, 두 분, 뭐야, 이거 차 안 들어가네요. 두 분 승리.
나이스.
네.
기어 나간 것 같은데. 준비해 주세요. 기어 나간 것 같은데.
자, 시원아빠님, 쭈찌빠, 소리파빠님.
우와.
가능한가요? 오케이, 정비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정비는 없고요.
네? 저 한약을 잘못 먹어서 그래요.
스위치. 시간을 주고. 소리아빠님 1등. 어우, 아웃코스라서 지금 좀 늦었고요. 다 빨간색입니다. 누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보겠습니다. 쭈쭈빠님 1등 같습니다. 오, 세대 나란히. 야, 자, 많이, 안 돼! 아, 안 돼! 소리아빠님 타였습니다. 야, 잘 갑니다. 오케이. 마지막, 소리아빠님. 윤아빠님. 마지막 주자, 고양시 희망! 오늘 공성전에 실패할 것 같습니다. 윤아빠님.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남았습니다. 시간을 주고 한 7번 이겨야 됩니다, 윤아빠님. <laughs> 예, 승리까지 가려면 한 7번 이겨야 됩니다. 아, 쭈빠님 개구리처럼 뒤집어졌고요. 개구리처럼 깨끗하게 뒤집어졌습니다. 깔끔하게 뒤집었습니다. 예, 등으로 아주 착지를 이쁘게. 오, 윤아빠님 승리 가져가나요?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야, 야, 조심, 조심. 아, 승리 축하드립니다. 시아빠님, 오, 하얀색에서 잡은 다음 주자 샴파님. 우리 권준 선수, 시현이님이 할지 안 할지 스위치.
화이팅!
윤아빠님, 시현아빠님, 샴파 선수 시원 주목 출발. <laughs> 와, 참파 선수 1등입니다. 참파 1등. 윤아빠님 이탈. 아, 참파 1등입니다. 자, 그 뒤에 누가 1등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시원아빠님이 2등이고요. 참파 선수 1등입니다. 마지막. 야, 잘 꽂힙니다. 잘 꽂힙니다. 잘 꽂힙니다. 참파 선수 승리, 시원아빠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윤아빠님 고생하셨습니다.
갑시다!
시원주모 출발. 시원아빠님 스타트 빨랐지만 지금 인코스에 레인보우 타면서 참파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원아빠님 레인보우 남았습니다. 레인보우 남았습니다. 레인보우 통과하면서 따라, 아! 와우! 야! <laughs> 갑니다. 시원아빠님 승리를 가져가네요. 다 돌았나? 시원아빠님 승리 축하드립니다. 아, 와, 권유준 선수 나왔습니다.
모터 괜찮아요?
이야, 시원아빠님, 야, 이거 굉장합니다. 스위치.
파이팅!
자, 권유준 선수 배터리가 많이 빠진 시원아빠님 상대로 어떻게 달려갈지. 자, 역시 스타트 빨랐고요. 권유준 선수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야, 권유준 선수 아까 안정적으로 잘 가던데 이번에도 완주한다면은 시원아빠님 다음 주에 준비해야 되겠죠? 두 번째 바퀴입니다. 마지막 레인보우.
좋아, 좋아!
야, 강력합니다. 권유준 선수 승리. 다음 주자 시연이.
몇 번 할 거야?
아, 권유준 선수 마지막 주자 우리 시연이, 황건수, 삼바팀 다 이길지 아니면은 그냥 패배감을 안고 갈지 출발입니다. 권준 선수 레인보우 통하면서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아, 시연이 선수, 주행인가요? 2탄인가요? 일단 보겠습니다. 아, 레인 체인지인가요? 오케이. 일단 완주해야 됩니다. 권준 선수가. 권준 선수 들어오나요? 권준 선수 승리 축하드리고요. 시연이는 아쉽게도 패배했습니다. 황건수!
가자, 가자!
그렇죠. 15. 현재 시간 1시 15분 출발. 새벽 1시 15분. 야, 이거 다 힘듭니다. 저도 힘들고 왜. 와, 야, 황건수 챙겼다. 황건수 챙겼다. 와우. 오, 두 번째 바퀴죠. 황건수 역전되고 권준 선수 마지막 마무리 지어버리네요. 야, 황건수 선수 지금 레인보우 통하면서 마지막 들어오네요. 야, 경기 전원 승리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권준 선수 잘 싸우셨습니다. 삼바티 팀, 네, 축하드리고요. 시연이, 시연아빠, 황건수, 삼바티.